여러분, 혹시 저녁에 습관처럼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? 잠깐 무심코 드셨다면 오늘 영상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하세요. 저녁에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영양제 TOP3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거거든요. 첫 번째, 활력 비타민, 비타민 B군. 에너지 대사에 아주 좋지만 저녁에 섭취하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. 밤샘 각성 절대 원치 않으시다면 반드시 아침 식사 후에 드세요. 두 번째, 여성에게 필수 철분제. 빈혈 예방에 좋지만 저녁에는 위산 분비가 줄어 흡수율이 뚝 떨어져요. 심하면 소화 불량까지 유발할 수 있다니 철분제는 이제부터 꼭 아침 공복에 드세요. 마지막 뼈 건강 지킴이 비타민 D. 칼슘 흡수를 돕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지만 저녁에 섭취하면 수면 호르몬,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꿀잠을 망칠 수 있대요. 비타민 D는 칼슘과 함께 낮에 식사 후 챙겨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알고 먹으면 보약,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되는 영양제. 오늘 꿀팁 제대로 활용해서 건강 똑똑하고 확실하게 챙기세요.